네, 영국의 한 경찰관과 교수가 한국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. 영국 노샘프턴셔 경찰관이자 이 지역 경찰연합 의장이기도 한 샘 도브스 씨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아버지가 주영 한국대사관으로부터 소포를 받으셨다라고 하며 메시지와 함께 사진을 올렸는데요. 사진에는 한국에서 보낸 마스크와 함께 편지가 들어있었습니다. 네, 이 편지에는요, 전쟁 중인 낯선 땅에서 당신은 목숨을 걸고 우리를 지켜주었습니다. 한국인 모두는 당신을 기억하고 있고 감사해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특히 당신의 건강에 항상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이 위기를 극복하는데 한국에서 보낸 마스크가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라며 참전용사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한 내용이 들어있는데요. 이에 참전용사의 아들인 샘 도브스 씨는 오늘 아침에 행복한 눈물을 흘렸습니다. 예상도 못했는데 전쟁 칠십 주년을 맞아 이 아름다운 편지와 함께 영국인 한국전 참전용사들을 위한 마스크를 받았습니다. 그건 정말 훌륭하고 의미 있는 행동입니다. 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. 또한 현재 영국 런던대학교 진단방사선과 교수인 길 해리슨 씨 역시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는데요. 한국에서 해병대로 참전했던 구십 세 아버지를 대신해 넉넉한 마스크 선물에 감사드리고 감사와 우정의 마음이 담긴 따뜻한 편지에도 더욱 감사드립니다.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매우 큰 의미가 있고 아버지를 매우 행복하게 만들어주셨습니다. 라는 글을 남겼습니다. 현재 세계 곳곳에 있는 한국전 참전 용사들에게 한국에서 보낸 마스크가 전달이 되고 있는데요. 영국의 경우 총 사만 장 중에 삼만 장은 한국전 참전용사와 가족에게 직접 전달을 했고 일만 장은 얼마 전 삼백여 명의 참전용사들이 있는 첼시 왕립병원에 기증을 했습니다. 왕립병원에서 한국전 참전용사를 전담하는 필립 셰넌 소령은 기회가 될 때마다 꾸준히 찾아와 감사를 전하는 국가는 한국뿐입니다. 한국이 보여주는 친절함과 관대함에 매우 감사합니다. 라는 인사를 전했습니다. 또한 주영 한국대사는 영국 거주 참전용사 및 유가족과 영상통화를 통해 마스크 전달 취지를 직접 설명하고 감사의 마음을 표하기도 했는데요. 이에 참전용사인 시릴 루거 할아버지는 한글로 대단히 감사합니다 라고 적힌 종이를 보여주면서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. 마스크 자체도 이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의미가 있겠지만요. 이 어려운 시기에 위로의 마음을 전하고 또 참전 용사들에게는 자부심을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데 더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